안녕하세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토지매매 청송군 안덕면 토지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청송군 안덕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도로는 삼 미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면적은 천팔백 평이며 가격은 평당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은 봄비가 내립니다. 만물을 소생시키는 봄비처럼 비가 오고 난 뒤에는 세계 경제도 우리나라 국내 경기도 좋은 일들만 있기를 빌어봅니다. 청송군 하면 옛부터 경치가 수려한 청정지역의 토지로 많이 알려져 있으며 사과가 특산물입니다. 지금도 청송 곳곳에는 사과 과수원들이 많으며 특산물인 청송 사과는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그것 때문에 청송 사과 농가에서는 적지 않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사과 과수원 아니며 지목은 전이며 현황도 전으로 사용되고 있어서 사용 목적에 맞춰 활용하기가 좋은 토지입니다. 앞으로는 개울이 있어 맑은 물이 사계절 흐르는 경치가 수려한 남향의 반듯하고 이쁜 토지입니다. 뒤로는 산을 접하고 앞으로는 탁 트인 전망이 시원한 토지이며 토지 가로로 길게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고 또한 포장도로 옆으로 길게 작은 하천을 접하고 있어 많은 분들이 좋아할 토지입니다. 특히 입구 부분은 암석들 사이로 작은 폭포처럼 물이 흐르고 있어 그 풍경이 상당히 아름다웠습니다. 접근성을 살펴보면 시골 마을치곤 포장도로 폭이 상당히 넓어 삼 미터 정도는 되어 보였습니다. 양방향으로 차량 교차가 가능해 보였으며 용도 지역도 시골 토지 중에서는 최고인 계획관리 지역이라 펜션 및 상업용으로 활용 가치가 뛰어난 매물입니다. 바로 인근에 네다섯 가구가 모여 사는 시골 마을이 있어 전기가 들어와 있으며 식수 확보도 용이할 걸로 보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주인분이 상당히 신경을 쓰셔서 가꾼 흔적이 역력한 토지이며 경계를 따라 펜스가 쳐져 있어 야생동물에 의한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토지입니다. 펜스 가격도 만만치 않아 매입 시 상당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듯하며 작은 컨테이너 창고도 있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토심과 토양도 상당히 좋습니다. 청송군청까지는 십 킬로미터, 동안동 인터체인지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거리이며 무엇보다도 인가와는 적당히 거리를 두고 있어서 외롭지도 그리고 사생활을 침해받지 않을 정도의 거리에 있는 활용도가 높고 주위 경치와 환경이 상당히 뛰어난 매물입니다. 개인적으로 사시사철 냇물이 마르지 않는 작은 하천을 끼고 있고 접근성이 양호하며 주변 환경이 아름, 아름다운 계획관리지역의 남향의 아늑한 토지치고는 매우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라 판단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문의 바라며 이만 마칠까 합니다. 봄비가 내리는 하루입니다. 조금 뒤 퇴근길에는 안전운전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이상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의문점은 문의 주시기 바라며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